자, 문제 주세요. 자, 여기서 맞추시면 바로 추천사랑 갑니다. 어? 저요? 네.
찬유.
이보배 땡. 허찬율 누구요? 라일이? 라일이?
야.
정답! 우와.
와, 대박.
이거 어떻게 알지?
와, 허찬율 짱.
야, 센스가. 역시 엄마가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예일 집사님 사진. 예일 집사님 사진.
아, 예, 사진 찍어주세요. 자, 세 번째 문제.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내겠습니다. 똑같이 13세까지예요.
대박입니다.
14세 이상은 맞추시면 안 됩니다. 문제 주세요.
뭐야? 이건 뭘까요?
누구? 노아, 네? 라일이 땡, 아까 나왔잖아요.
<laughs>
이두. 보배요? 보배 땡. 아빈이. 아윤이 땡. 예단이. 별이 땡.
자, 은우. 은우, 은우.
은우였어요? 은우. 이담이 땡. 리아. 허진아? 왜 허진아라고 생각했어요? 아, 권사님께서 알려주신 거예요?
<laughs>
너무 정직한데. 허진아 정답!
와, 빙고. 사진. 대박. <laughs>
아, 자, 이분 정말 맞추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이분은요, 이 인물도 선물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맞추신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물은 아까 남은 거 비트 있나요? 비트 주십시오. 인물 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누굴 맞출 수 있냐면 정확하게 중고등부에서 청년부만. 자, 나이는, 자, 중고등부니까 14살부터 자, 19살까지 맞추겠습니다. 자, 문제 주세요. 예건. 누구요?
살까지예요. 저기 19살 이상인데요.
잠깐만, 예건 몇 살이세요? 아, 장난치면 안 돼요, 지금. 장난치는 시 아니에요. 예, 예.
19살.
19살. 나이대 말씀드렸어요. 나이대 말씀드렸어요.
승희.
네? 전도사님 땡입니다. 자, 청년부, 중고등부.
중고등부 청년. 아, 19살까지.
은우는 청년부, 중고등부 아니에요. 자, 청년부, 중고등부.
중고등부 다 어디 가니?
사진 한 번 더 갈게요.
은율이 한 번 더 갈게요.
한 번 더 주세요.
오늘이
은율이. 고은 씨요? 고은 자매? 정확합니까? 정답! 자, 우리 고은 씨에게도 비트 하나 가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또 활동을 하기가 어려운 상태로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뭐
왜냐면 우리 고은 자매가 또 혼자 또 이렇게 살림하면서 필요하실 것 같아서, 예. 예, 필요하실 거예요.
살림하면서 자, 사진도 같이 찍어주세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그 사진도. 오케이.
50대부터 맞출 수 있습니다. 50대부터, 50살부터. 자, 문제 주세요.
자, 내 나이 공개하겠습니다.
남희정 권사님. 예? 송은정 권사님이요? 확실합니까? 정답! 와, 진짜, 야, 어떻게 맞추신 거지?
야,
대단하십니다. 아, 좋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궁금하다. 누굴까요?
자, 다음 자, 가겠습니다. 자, 아동부만 맞춰주십시오. 아동부. 유치부. 준비. 사진 주세요.
자, 선생님, 손 내리고, 아니,
아까 맞춘 사람은 안 돼요. 맞춘 사람 손대지 마세요.
지금 손 들고 있는 친구들을 빼주세요.
아동부 유주. 유주 누구?
자, 사진 올라오고 나면 손 내려주세요. 손.
아까 맞춘 사람 하지 마세요. 맞춘 사람 안 됩니다.
자, 손 다음.
예성이 누구? 정답!
와, 하늘이요?
나오세요.
찬월이에요? 이야, 대박. 이걸 맞출 수 있구나. 와, 늦게 오신 분들은 후회하실 거예요. 이 멋진 작품을.
자, 빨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재미있게 여성분들만 맞추겠습니다. 여성분들 사인 주세요. <laughs> 누굴까요? 박송희 집사 누구? 박지영 권사님이요? 땡! 박원주 권사님. <laughs> 아, 땡입니다. 사진 주세요. 한 번 더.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답. 아, 땡! 여성분들 맞출 수 있습니다. 예원 집사님. 아, 땡! 사진 주세요. 김호수 권사님. 예? 잠깐만요. 김호수 전도사님 잠시만요. 미리 자꾸 손 들고 있다가, 예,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진. 땡. 자, 우리 조은희 권사님. 땡. 자, 너무 어려운가 봐요. 자, 한번 손 드신 분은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계속 손 드시면 안 돼요. 자, 계속 손 드시면 안 돼요. 한 번 더 주세요. 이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종수 권사님.
이종수 권사님. 정답!
예.
아, 축하드립니다. 상품만 주세요.
예,
자, 바로 가겠습니다. 이번엔 남성분들만 맞춰주십시오. 사진 주세요.
남자분들만. 뭐예요?
이계주 목사님. 네? 정답!
정답. 정답.
자, 그 다음에 우리 아동부 유치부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멈춰주세요.
아동부 유치부. 자, 손들 준비하세요. 사진 주세요. 아까 안 친구 하원이. 네? 땡. 예성이. 땡. 하민이 땡. 예담이. 예? 땡. 예온, 예본이. 샛별이 정답.
예.
아, 야, 예본 눈썰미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대박.
전체가 다 맞춰보겠습니다. 사진 주세요. 우리 영성이.
누굴까요?
잠시만요. 손 들고 생각하지 마세요. 바로 땡입니다. 라일이. 네?
자,
은율이 오빠 땡. 예랑 집사님 땡. 김학수 집사님 땡.
땡.
원봉선 권사님, 전사님. 김성일이요? 방금 나왔는데요. 땡. 또 손 드신 분 이번 타임에는 제가 땡 하신 분은 손 들지 마세요.
성희 형제 아니에요? 저기 나오신다.
예철 집사님. 네? 땡.
아니요. 아니에요.
자, 잠깐만. 노란색 있어요. 옐로우 카드.
자, 경찬 씨.
옐로우 카드. 누구요?
류재욱.
류재훈?
경찬 씨.
정답.
정답.
상품 받아가지고.
가방으로 나오세요. 와. <laughs> 야, 이렇게 이미지가 같나 봐요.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자, 우리 3040에서 맞춰볼게요. 3040 선물 너무 안 받아간 것 같아요. 우리 거의 처음이신 것 같아서 우리 경찰 집사님이 3040 맞출게요. 사진 주세요.
누굴까요?
3040이라고 그랬습니다. 3040. 내가 30, 30대부터 40대까지. 예일 집사님.
예?
땡입니다. 3040. 예훈 집사님. 땡입니다.
자, 3040 손.
3040만 손 들어주세요. 3040.
손! 기회를 주잖아.
자신있게. 틀려도 좋잖아요. 자신있게 3040.
3040 40대까지.
3040이요. 40대까지. 40대, 예, 말씀해 주십시오. 아, 잠깐, 예.
네, 박현정.
땡.
상호! 내 나이가 40대까지만 대답하세요.
우리
<laughs>
서유지사님 땡입니다. 한 번 더 갈까요?
네.
여기까지밖에 못 줘요. 이제 더 이상 정답이 나옵니다. 자, 예란 지사님
누굴까요? 난지 못 알아본 사람은 무릎 꿇고 손들어야 돼.
정답! 박예랑 지사님.
<laughs> 자, 난지 모르면 무릎 꿇고 손들어야 된다고 했더니 주네.
자, 그 다음에는 50대 이상부터 맞추겠습니다.
<laughs>
50대부터 사진 주세요.
자, 50대입니다.
50대.
<laughs>
박원주 권사님. 땡!
정경 집사님.
정기사님. 땡입니다. 조은희 권사님.
주민번호 몰라.
양문석 집사님이요? 정답!
와, 대박.
와, 목사님 진짜. 자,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실버에서 맞춰볼게요. 실버. 실버에서 손 안 드는 것 같아요. 실버. 실버. 실버.
자,
실버에서 두 장 주겠습니다. 자, 실버. 너무 안 가져가셔서 배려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진 주세요. 한 번 더.
엥.
한 번 더.
누굴까요?
수도. 수도.
수도 누굴까요?
실버에서, 실버에서.
실버에서 실버.
예. 박현미 사모님. 땡. 실버에서 맞춰주세요.
정신년 집사님 손 드셨잖아.
실버에서 맞춰주세요. 실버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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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신년 집사님, 정신년 집사님.
네.
누구? 이제
아, 가까운 계신데.
자, 정신년, 양경란 집사님.
양민은 본인이요? 확실합니까? 정답!
그렇지. 난지 모르면 큰일 나요. 오십시오. 배달하겠습니다.
자, 그
실버는 배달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두 장이 났기 때문에 재미있게 갈게요. 그 다음 문제는 재미있게 하트 스티커 가겠습니다. 자, 다음 사진 주세요. 전체가 다 맞춰볼게요. 그 다음 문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김혜영 집사님.
여기까지. 이거 입술 보고 맞출 수 있어. 우리 김기현 지사님.
김기현.
정답.
우와.
우와.
이야, 대박.
이거는 진짜 사랑이야.
맞힐 수 있는 사람. 이야, 주변 세 군데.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가정별로 갑니다. 어떤 가정인지 맞추셔야 돼요. 어떤 가정인지. 전체가 다 맞춰볼게요. 사진 주세요.
가정입니다.
가정입니다. 한 번 더.
이런 색깔, 이런 분위기.
여기까지. 누구요? 양문승 권사님? 아, 양구원 지사님? 양문승님.
신현진
신현진 지사님 가정이요? 정답!
배달하겠습니다.
아.
<laughs>
자, 이번에는 재미있게 장로님과 권사님들에게만 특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로님, 권사님 너무 지금 많은 이 성도님들 가져가시라고 너무 지금 양보하고 계셔서, 자, 다음 사진 주세요. 한 번 더.
누굴까요?
이거 맞추셔야 되는데. 이 모자 쓰시는 분 별로 안 계신데.
자, 서영 권사님.
서영 권사님. 네. 누구 전사님이요? 예? 김 전사님 땡. 원보수 권사님. 정답! 자, 참고로 지금 맞추신 분은 가져가시면 안, 손 드시면 안 돼요. 제가 다 기억 못하기 때문에. 예.
한 번 받으신 분들은 손 들지.
알면 옆에 사람 알려주셔도 됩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야, 이것도 좋습니다. 이거 전체 갈게요. 전체. 사진 주세요.
누굴까요?
한 번 더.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보고 싶었어요, 이분은.
아,
김하늘 쌤 죄송합니다. 보고 싶어서 그냥 사진 한번 만들어봤어요.
김한나 집사님, 감사합니다.
예, 보고 싶어가지고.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예. 자, 다음 사진 가겠습니다. 전체 다 맞출게요.
자, 하나 넘어갔으니까 두 장 또 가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여기까지. 신발 보면 아실 수 있는데. 박상철 장로님.
박상철
정답!
이야, 본인 모르면
장로님 너무 안 가셔서 가져가시라고 문제 만들었어요.
너무해. <laughs>
다음에는 우리 실버에서 맞춰봤으면 좋겠는데요. 실버. 그리고 우리 50대 이상. 자, 50대 이상 사진 주세요.
자, 지금부터 50대 이상 한번 돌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까지. 여기까지.
50대 이상!
정현수 권사님.
빨리.
누구요?
이종.
정답! 이정수 권사님, 정답. 야, 진짜 이건 사람이다. 눈매 보고 맞추셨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젊은 세대분들께서 이분을 알고 계시는지 궁금해서 만들어봤습니다. 3040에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 예, 우리 또, 우리 예스맘.
박상모 집사님.
정답! 아, 역시 뭐 또 아버지시라고 또, 예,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아동부 맞춰볼게요. 유치부 아동부. 자, 긴장하세요. 유치부 아동부. 이거 보고 안다고요? 아까 안 맞추신 분이 우리 보건이, 하은이, 하은이 땡, 아빈이, <laughs> 땡입니다. 혜린이, 하이미, 하민이 정답.
자, 다음에 문제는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품권 드리고 비트도 드리고 두 개 드릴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잘 맞추셔야 돼요. 누군지 정확하게 이름을 맞추셔야 됩니다. 사진 주세요. 아, 솔직히 손을 제일 빨리 드신 분은 진짜, 진짜로. 양송이 사님 진짜 손 제일 빨리 드세요. 더 크게! 저도 사랑해요. 정답!
잘생겼다.
자, 제가 비트 주려고 엮은 거 아니에요. 진짜로 제일 빨랐어요. 진짜로. 진짜로. 자, 여기서 표정 A 누구예요? 슬기사님 A? 네, 이제 시작이에요.
필수도 들어갑니다.
게임 이제 시작입니다. 차은우가 누구예요? 차 앞에야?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분, 이거 맞추시는 분에게 자, 비트 똑같이 가겠습니다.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나 존경하는 거 자, 다.
누굴까요?
<laughs>
누굴까요?
서혜자 권사님. 정답! 네, 아, 축하드립니다.
후회했어.
자, 다음 문제는 전체가 다 맞출게요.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사인 주세요. 아까 예전에 안 맞추셨어요? 이조수가 아까 맞추셨던 것 같은데. 네.
저기, 우리.
정답! 나오세요. 서혜자 권사님이셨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전체를 다 맞춰볼게요. 자, 아니, 손 안 드신 분 많이 계세요. 제 눈에 지금 몇 번 많이 계신데, 손 들어주십시오. 수정한 상품권. 좀 살짝 없어요.
자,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누굴까요?
은유. 생각했어. 땡. 슬기사님. 정답!
돌아가는데.
이번에 아동부 유치부, 아까 못 맞춘 친구들 많죠, 그죠? 현민이, 유주, 수아. 자, 아동부 유치부만 맞출게요. 예, 은우 못 맞췄어? 알겠어. 자, 사진 주세요. 은우! <laughs> 은우 말씀해보세요. <laughs> 아니에요. 땡. 예성이? 보건영 땡. 서연이. 김은총? 정답!
우와, 이거 어려웠는데. 자, 전체가 다 맞추겠습니다. 바로 주세요.
누굴까요?
명성이. 은율이 형 정답.
이야.
자, 이제 3개 남았습니다.
와.
3개. 자, 이번에 전체가 맞추겠습니다. 3개 남았으니까 제가 최대한 안 맞춘 분 손만 볼게요. 사진 주세요. 보배?
누굴까요?
알아? 엄마?
누굴까요?
엄마 땡.
난데 난지 모르는 사람 있어.
다경님.
난데 내가 몰라.
정현승 권사님? 정현승 권사님이 누군지 알아요? <laughs> 정답! 아, 다경님 잘했어.
대박. 지금 본인이 본인 얼굴 못 알아봐. <laughs>
자, 2개 남았습니다. 이 가정을 맞추신 분께 지금 비트 남았나요?
본인이 본인 얼굴 못 알아봐.
예, 비트 같이 드리겠습니다. 어떤 가정일까요? 정말 모범이 되는 가정입니다. 롤모델 가정이죠. 사진 주세요. <laughs>
누굴까?
우리 현진이, 이한이가 전도한 현진이. 이한이가 전도.
아, 롤모델 맞죠?
현진아 고마워. 롤모델가, 야, 우리 현진이 이따가 삼촌이 가다가 맛있는 거 사준대, 진짜. 예성이 했는데, 은우 했는데, 은우 한 번 더 기회 줄게요. 너무 열심히 하니까. 은우 누구예요? 예성이네 땡.
두 명이에요, 두 명. 김학수 집사님.
아, 김학수 집사님이에요?
네, 김학수 집사님.
예. 김학수 집사님 가정이요? 제가 설마 김학수 정답!
역시 자기 가정은 알아봐야죠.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자, 진짜, 진짜, 진짜 너무나도 정말 진짜 제 롤모델이자 너무 멋있는 사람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하트 스티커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하트 스티커. 뭐야? 비슷하네.
복원이 못 맞춘 것 같은데, 복원이 누구예요? 더 크게 누구요?
황상재 집사님.
이분 되게 사랑합니까?
네.
황성재 정답! 아, 예. 저는 사랑하지 않나봐요. 예, 괜찮습니다. 예. 복원한테 야, 잘 보여야겠네. 감사합니다. 자, 이로써 얼굴 맞추기 게임은 다 해서 선물 다 소진이 됐습니다. 어떻게 즐거우셨습니까? 스탠딩 선물로 110번.
110번.
110번. 채널에서 야, 우리 허명 지사님 드리면 좋겠다. 야, 완전히 오늘 효도했어요. 자, 그 다음에 삼겹살 2개 남았죠? 오케이. 삼겹살 세트 하나 먼저 가겠습니다. 83번.
우와.
이야, 우리 야, 너무 잘했다.
정말 대박. 너무 좋다.
개인적으로 선철 우리 성도님께서 이번에 너무 영상을 잘 만들어주셔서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진짜 선물 가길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음료 두 팩 가겠습니다.
두 개 가자.
한 팩씩이에요? 알겠습니다. 71번. 음료 한 팩 71번.
71번.
71번. 원모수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야, 우리 아주자매님 아연이 다 좋아하겠다. 그 다음 선물은 비싼 거 갈까요? 바디 드라이어? 한 번 더? 알겠습니다. 예, 우리 또 우리 물주께서 안 된대요. 아직은 안 된대요. 풀면.
예수만 말해줘요.
예, 음료 가겠습니다. 음료. 자, 173.
173. 어? 누구야?
173 없어요? 173 없어요? 자, 그럼 음료 가겠습니다. 자, 49번. 잠깐만요. 갖기 싫어가지고 지금 없는 척 하시는 거 아니죠? 49번. 아, <laughs> 봐봐요. 맞잖아요. 맞잖아요. 예.
축하드립니다.
지금 남은 상품권이 굉장히 지금 수준이 높아요. <laughs> 예. 아, 마음 상하신 거 아니죠? 예, 음료. 전 좋아하는 건데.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